네, 로컬 소식부터 먼저 전하겠습니다. 현대자동차가 요즘 위기 상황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정의선 현대차 부회장조차 대통령이 제안한 평양 방문에 동행하지 못할 정도라고 합니다. 주류 사회에만 주력한 나머지 가장 중요한 교두보마저 무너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전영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이월 열렸던 슈퍼볼의 현대자동차 광고. 삼십 초에 무려 오백만 달러, 한국 돈으로 초당 이억 원짜리 광고였습니다. 주류 시장에 엄청난 비용을 쏟아붓고 있는 현대차는 막상 한인 사회에 대한 서비스는 외면하고 있습니다. 대조적으로 일본 브랜드들은 엘에이 한인타운에서 한글로 된 마케팅까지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 흔한 빌보드 광고조차 현대차 광고를 찾아볼 수 없습니다. 모두 일본 자동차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광고가 덜 된 것 같아요. 차라리 토요타는 많이 하는데 현대차는 그렇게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예전에 한국차만 생각을 했지 요즘에 어떻게 나오는지를 잘 모르니까.
엘에이 지역 최대 규모 한류 콘서트의 가장 큰 스폰서 기업 역시 일본 자동차 회사일 정도입니다.
좀 더 한인들이 많이 움직이는 곳에 눈에 띄게 이렇게 광고가 되어지면 한인사회에 많이 신경을 쓰고 한인사회와 커넥트이 잘 되어야 역시 세계적인 것이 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됩니다.
초창기 주류 시장이 외면했던 현대차를 한국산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구입했던 많은 한인들은 아쉬운 마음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아, 난 요 저 이민와 처음에 한 삼십 년 전에 처음 현대 저 저 소나타 제가 샀었어요. 요, 요 제일 저 교민이 많이 살고 하는데 좀 적극적으로 홍보하셔야지.
정의선 현대차 부회장은 사 대 그룹 총수 가운데 유일하게 남북정상회담 수행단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임박한 수입차 보복관세 부과 문제로 미국 정부 인사들과 만나 통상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서입니다. 최대 수출 시장인 미국에서 현대차의 판매 부진은 심각한 상황입니다.
Be to establish themselves against their, uh, their competition in a really vocal and uh, a head-on manner. Um, Infiniti sells probably about three times as many units as the uh, Genesis does, and Lexus sells uh, quite a bit more, so upwards into the hundreds of thousands at this point in the year.
현대차가 가장 든든한 지원군인 한인사회를 외면하고 주류 시장만 바라본다면 현재의 위기를 극복하는 데 더욱 힘이 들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